나는 오늘 은행에 갔다.
아까부터 나를 계속 초조하게 만드는 내 손에 쥐고 있는
이 작은 종이 한 장. 왠지 화장실 한 번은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
벨이 울릴 것 같고 잠시 음악 감상을 하며 쉬고 있으면 벨이 울릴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딴 생각이나 하기로 했다. 은행에서 아무거나 맡아주면 어떨까? 예를 들면 어느 날 갑자기 그것도 동시에 나는 한 여자를 만나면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것이 그런 면에 있어 나는 추호의 부끄러움도 없어야 하므로 맡기기로 한다.
한 번도 없던 썸녀가 바람둥이라고 생각한다.
시들기 전에 가져오셔야 할 고백이 유효합니다.
로맨틱, 성공적. 만약에 고3이었다면 공부하느라, 게임하느라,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느라 잘 시간이 없으므로 잠을 맡기기로 한다.
수능 끝나고 잠 좀 한꺼번에 찾아갈게요.
안내 받아주세요.
아니면 가족 같은 분위기, 날 믿어주고 의지하는 회사를 다닐 때 그 부담감에 머리가 다 빠질 때 맡기기로 한다.
탈모약 드릴게요.
혹은 엄마한테 맡기면 안 되는 세뱃돈, 왠지 나갔다 온 사이 누나가 다 먹어버릴 것 같은 먹을 거.
나의 첫사랑은 아직 준비가.
고객님? 고객님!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니 여기 아무나 다 맡겨주는 은행인가요?
네?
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. 아무튼 나는 오늘 은행에 갔다.